지금은 상상도 못할 황당한 올림픽 종목들을 소개합니다. 7위 밧줄타기. 1896년부터 1932년까지 5번의 올림픽에서 볼 수 있었던 종목으로 밧줄을 누가 가장 빨리 오르느냐를 겨루던 경기였습니다. 6위 줄다리기. 1900년부터 1920년까지 정식 올림픽 종목으로 진행된 줄다리기는 8명이 한 팀을 이뤄 5분간 힘을 겨루던 경기였습니다. 5위 싱글스틱. 1904년 세인트루이스 올림픽에서 단 한 번 열린 경기로 목검으로 상대방의 머리를 공격하여 먼저 피를 나게 하는 쪽이 승리하는 종목인데 잔인하다는 이유로 사라졌습니다. 4위 장애물 수영 경주. 1900년 파리 올림픽에서 등장한 배 밑을 지나가고 기둥을 기어오르는 수영 경기였으나 TV 예능처럼 다소 우스꽝스럽다는 이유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3위 대포 포격. 1900년 올림픽에서 대포를 쏘는 경기로 정확도와 위력을 겨루는 종목이었으나 엄청난 소음과 대포가 바람에 날아가 농간체가 박살나며 종목이 폐지됩니다. 2위 인명구조. 사람들을 물에 빠뜨린 뒤 선수들이 물에 뛰어들어 얼마나 빨리 구하는지 겨루는 종목이었으나 물에 빠뜨려 놓은 사람 중 한 명이 익사하는 사고가 발생해서 폐지됩니다. 1위 비둘기 사격. 1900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살아있는 비둘기를 사격하는 경기가 열렸습니다. 약 300마리의 비둘기가 희생되었고 비둘기 사체가 관중의 머리 위로 떨어지는 등 너무 잔인하다는 이유로 폐지되었습니다.